꼭 돈이 아니라 작은 물건일 수도 있고 인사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김밥을 사러 갔어요. 김밥이라는 건 손으로 말고 그 사람의 그때 컨디션에 따라 맛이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요. 여하튼 굉장히 좋은 분위기에서 김밥을 샀고 돈을 내려고 하니까 가방 속에 작은 빵이 있더라고요. 두 개를 꺼내서 같이 드렸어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분이 저를 기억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다시 그 가게를 갈 때 분명히 아름답게 인사할 것이고 그분도 기분 좋게 음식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래시장에 가잖아요. 상인들이요, 숨겨놓은 물건들이 많습니다. 매대에 있는 물건도 있지만 행거에 있는 물건도 있지만 사실 아, 숨겨놓게 창고에 있는 물건도 있거든요. 그러면 저를 보면 아, 저 사람은 돈을 잘 내는 사람, 돈을 많이 깎지 않는 사람, 우리 물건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좋은 물건 꺼내줍니다. 여러분들 너무 야박하게 살지 마세요. 혹시 티비에서 여러분이 많이 깎은 거를 지혜롭고 알뜰한 이미지로 만들어준다면 그거는 가짜입니다. 현실에서 그렇지 않다. 가급적이면 덕을 베푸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